자, 이십구 번 문제 이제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균일 하중, 균일 분포 하중, 등 분포 하중, 사각단면 단순보가 있고 최대 굽힘 응력하고 최대 전단 응력을 이제 표현을 해라. 자, 근데 요거를 표현을 자, 길이하고 포의 밑변하고 포의 높이하고 분포 하중 이 주어진 걸로 표현을 하라고, 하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어쨌든 지금 사각단면 단순보에서 최대 굽힘 응력하고 최대 전단 응력을 알아야 된다, 그죠? 음. 자, 보면 자, 단순보에 여기 있습니다. 등분포하중 그림요 그려놨네, 그죠? 자, 그려놨고, 자, 최대 굽힘 응력은 시그마 max는 Z분의 M, 근데 최대니까 시그마 max는 Z 단면 계수분의 모멘트의 최대값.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최대 전단 응력은 우리 직사각형 단면인 경우에 자, 전단 응력은 실제로는 사각단면보 타우는 자, 아이비분의 브이큐 해서 이제 계산을 해야 되는데, 직사각형 단면인 경우에 이 어, 응, 전단 응력에 관한 값이 포물선 형태로 나왔고, 이 최대값은 이분의 삼 곱하기 A분의 V 전단 응력의 최대값, 이, 이 식으로 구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죠? 예, 그렇게 해서 요식, 요식을 따로 구하면 됩니다. 음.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일단 우리 모멘트 최대값, 그 다음에 전단력 최대값을 알아야 되니까 그걸 구하기 위해서 자, 어떻게 하냐면 자, 우리 평행방식 시그마 에프와이는 영 이렇게 해서 여기 반력을 자, 알에이, 여기 반력을 알비 그렇게 이제 합니다. 그죠? 자, 이렇게 했더니 반력은 여기 이제 딱 중앙이라서 예, 등분파 중이니까 자, A 지점의 반력은 이분의 일 더블유엘, 자, B 지점도 이분의 일 더블유엘 이렇게 나온다. 그죠? 요거 한 개 하고 어, 한 개 더 써야 되겠네. 예. 요거 시그마 시그마 엠 비, 예. B는 제로. 자, 이, 이 두 개씩 쓰면 알에이는 연립해가지고 풀면 알에이하고 알비 구할 수 있다. 그죠? 자, 알에이. 아, 따라서 알에이 이분의 일 더블유엘, 그 다음에 알비도 이분의 일 더블유엘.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여기까지 구한 겁니다. 자, 그러면 요걸 가지고 우리 전단력 선도, 여기에 전단력 선도 에스 에프 디, 그 다음에 굽힘 모멘트 선도, Bending Moment Diagram, 비엠디, 어, Shear Force Diagram, 전단력 선도, 이렇게 이제 구한다, 그죠? 그, 그, 구하면 이제 요래 나오는데, 자, 요거 또 구하려면 우리 방정식 그 우리 가지고 구해가지고 또 뭐 평행방식 이거 잘라가지고 세워가지고 이렇게 이제 구할 수도 있고, 또 보면 또 쉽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자, 여기 우리 전단력을 적분을 하면 적분해서 마이너스 값, 아, 아, 요게 분포하중을 적분을 하면 마이너스 붙이면 전단력이 된다, 그죠? 예, 분포하중을 적분을 해서 마이너스 붙이면 전단력이 나오고, 그 다음에 요거를 또 전단력 선도를 적분하면 모멘트가 나온다, 그죠? 요, 요거, 요거. 그죠? 그래서 미분적분과의 관계를 이용을 하면 훨씬 더 쉽게 구할 수가 있다, 그죠? 그렇게 해서 나중에 이제 여러 번 하다 보면 이제 요 미분적분 간의 관계도 우리가 잘 쓰게 되는데, 이렇게 적분을 했더니, 자, 왜냐하면 여기서 지점이 지금 이분의 일 더블유엘이잖아요, 아래. 그래서 여, 여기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분포하중 때문에 쭉 나온다, 그죠? 그래서 이게 영이 됐는데, 이만큼은 이, 이거 면적이죠. 자, 면적이 뭐죠? W, 그 다음 길이는 이분의 L, 이분의 더블유엘이잖아요, 그죠? 근데 방향 아래. 그러니까 요, 여기에서 마이너스 빼주니까 그래서 이 지점에서 영이 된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여기서 여기까지의 면적, 면적, 마이너스 이분의 더블유엘. 예, 요래, 요래 되는 거죠. 이해되죠? 예. 그 다음에 이건 직선이고, 얘는 또 적분한 값이라서 이 차 곡선, 이 차 곡선 포물선이 된다, 그죠? 예, 포물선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면적은 적분하면 여기 높이 이분의 더블유엘, 여기 이분의 L, 삼각형이니까 이분의 일, 그래서 팔분의 더블유엘 제곱이 요 위치가 되는 겁니다. 그죠? 예, 그 다음에 요 면적하고 이거하고 크기가 갖고 방향만 크기가 갖고 부호가 다 다르니까 다시 영으로 오고, 예, 이런 식으로 하면 어, 전단력 선도, 굽힘 선도를 훨씬 더 쉽게 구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전단력 선도상에서 보니까, 자, 전단력의 최대값은 이분의 일 더블유엘이다, 그죠? 그래서 여기 Vmax 요거 대신에 이분의 더블유엘, 이분의 일 더블유엘 넣었고, 그 다음 모멘트 최대값은 여기 그림에 보니까 팔분의 더블유엘 제곱이다, 그죠? 그래서 여기 엠엑스는 팔분의 더블유엘 제곱을 여기다가 집어넣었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단면 계수 Z는 육분의 비에이치 제곱이니까 정리하니까 사비에이치 제곱분의 삼더블유엘의 제곱 이렇게 나왔죠, 그죠? 예, 그래서 요거, 요거, 요거 해당되는 거. 그 다음 최대 전단력도 요거 정리하니까 사비에이치분의 삼더블유엘 나왔죠, 그죠? 사비분의, 사비에이치분의 삼더블유엘. 자, 그래서 정답이 사 번이 되는 겁니다. 그죠? 조금 뭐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는데, 예, 어쨌든 이렇게 우리가 여러 번 한번 정리해 가지고 한번 쭉 한번 해보세요. 예, 이렇게 해서 우리가 보기에서 찾을 수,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